에스비에스의 충격적인 특종으로 지난 십이 삼 내란 당시 칠공칠 특임단 내부 텔레그램 단톡방 내용이 공개됐습니다. 덕분에 김현태 칠공칠 특임단장의 국회의원 출입을 금지하지 않았다는 취지의 헌재 증언이 거짓말로 드러나게 생겼습니다. 에스비에스가 간만에 십이 삼 내란 관련해 초대형 특종을 터뜨렸습니다. 계엄 직후 눈물을 짜며 피해자 행세를 했지만 최근 국민의힘과 손잡고 민주당 및 곽종근 사령관을 공격 중인 김현태 칠공칠 특임단장이 칠공칠 특임단 지휘부가 모두 참여한 텔레그램 단톡방에서 국회의원들의 본회의장 진입을 막으라 명령한 것이 확인됐다고 합니다. 에스비에스 보도에 따르면 작년 십이월 삼일 밤 열한 시 사십육 분경 칠공칠 특임단 지휘부 텔레그램 단톡방에 김현태는 본회의장 막는 게 우선, 진입시도 의원 있을 듯 문 차단 우선이라며 진입 차단 막고라는 메시지를 보냈다고 합니다. 누가 봐도 본회의장 국회의원 진입을 차단하라는 지시로 읽히는 부분입니다. 특히 이번 에스비에스의 보도가 크리티컬한 이유는 서두에도 말했지만 지난 육 일 김현태가 증인으로 출석한 헌재 탄핵 심판에선 국회의원들을 막은 게 아니라 그저 매뉴얼에 따라 적대적 위협 세력으로부터 국회를 막으라는 지시를 받은 것이란 취지로 대답한 바 있기 때문입니다. 즉 이로써 김현태는 안 그래도 빼박으로 보였던 내란 중요임무 종사자 혐의를 더더욱 벗기 어려울 것 같고 헌재에서 거짓말까지 했다는 혐의까지 추가되면 가중처벌은 불가피할 것 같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김현태의 최근 행보를 보면 그야말로 가관인데 앞서 말한 헌재 거짓 증언 의혹을 비롯해 국민의힘 성일종에게 자신과 곽종근 사령관이 민주당 의원들에게 이용당했다라고까지 말한 바 있습니다. 심지어 이틀 전인 십칠 일 국방위에 출석해서는 계엄 당일 국회 내부에서 국회를 지키던 사람들이 소화기를 터뜨리며 계엄군에 저항한 것을 두고 자신들을 이용해 폭동을 일으키려는 느낌을 받았다는 그야말로 후한무치의 파렴치한 말까지 했는데 결국 오늘 보도 덕에 이 모든 말들은 자신의 내란 가담 행위를 희석시키기 위한 것으로밖에 보이지 않게 됐습니다. 게다가 이번 칠공칠 내부 텔레그램 보도 덕에 망한 건 김현태뿐 아니라 국민의힘도 마찬가지입니다. 참고로 앞서 말한 김현태의 이 모든 후한무치한 발언들의 스피커 노릇을 한 건 성일종을 비롯한 국민의힘 의원들입니다. 고로 이번 보도가 모두 사실이라는 가정하에 결과적으로 국민의힘은 내란 주요 임무 종사자의 거짓말만 믿고 헌정수호 세력인 민주당과 공익제보를 한 곽종근 사령관을 비난했다는 것이 됩니다. 또한 재밌는 건 신기하게도 마침 오늘 곽종근 특전사령관은 공익신고자로 인정됐다는 것입니다. 정말 드라마도 아니고 같은 날 운명이 정확히 반대로 엇갈린 곽종근 사령관과 김현태를 보니 이 혼탁한 계엄정국에서 속도는 느리지만 하나둘 사필귀정이 그래도 실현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곽종근 사령관의 사례를 봐서라도 더 많은 공익제보자가 나와주었으면 하는데, 끝으로 지금 이 순간 김현태를 비롯해 내란 세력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강성범 씨의 속 시원한 일갈 여러분께 공유드리며 이번 소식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김현태가 얘기 안 했었었는데 당신은 부대원들한테 무릎 꿇고 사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들을 구렁텅이로 몰아는 거라고. 그리고 본인이 억울하려면 민주당한테 뭐라고 할 게 아니고 당신 인생 그렇게 만든 윤석열하고 내란당한테 뭐라고 해야 되는데 거기 가가지고 쫄래쫄래 가가지고 어 그쪽 편 들어가지고 민주당을 공격해요. 그러면서 곽종근한테 민주당이 해준 게 뭐 있느냐. 그리고 민주당한테 너무 그러지 말아라. 그러다가 나중에 큰일 날 수 있다. 이런 조언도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건방을 떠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도 위하는 척하고 곽종근 사령관 거짓말 사람 아니면서 지할 얘기는 다 하거든요. 어차피 곽종근 사령관은 그 다른 한 일들로 주요 임무 종사자이고 이미 선처 대상 일 호예요. 근데 거기서 지금 숨겨놓은 말이 몇 마디 있어. 그게 드러난다고 해가지고 선처에 있어서 어느 그 양이 별다를 게 없어요, 사실은. 그런데 그걸 갖고 지금 자기는 지금 당장 민주당이 뭐 해주는 것도 없는 것 같고 법적으로 해줄 수가 없어요, 지금. 그걸 못 참고 해주는 거 없는 것 같다고 곽종근한테 계속 얘기하면서 쫄래쫄래 국힘한테 가가지고 내란을 동조하는 애들한테 가가지고 거기에 입맛에 맞는 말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아.
김현태 입장에서 나름 조언했겠죠. 아니 우리 이거 진술 마치면 윤석열 돌아오면 우리 한 건 더 해볼 수 있다고 나름 조언은 했겠지. 그 조언이 정의롭지 않은 조언일지 정의로운 조언일지는 시뮬레이션 해보면 답은 나옵니다.
음. 음.